Sleeping giants, sleeping, sleeping giants.
아, 이번에 정복자가 너프도 되고 뭐 선열이 바뀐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저희 같이 한번 토론을 해봅시다. 어떤 식으로 템트리를 짜야 되나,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한번 저희 한번 토론을 해봅시다. 어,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정복자 너프 되는 거 자체는 확실히 타격이 없진 않아. 솔직히 크긴 해. 근데 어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사실 정복자가 지금 너프를 먹는 거는 불가피해. 지금 하도 많은 챔프들이 정복자로 들면서, 특히 뭐 탈론, 키아나 이런 애들 있잖아. 이런 애들이 정복자 들면서 막 날라댕기고, 그 top에 나오는 챔프들도 지금 대부분 다 정복자를 들잖아. 뭐 세트나 뭐 다리우스 뭐 이런 애들, 뭐 피오라, 그 케인 뭐 이런 애들 죄다 정복자를 들잖아. 그래서 정복자가 너프, 이런 날라댕기기도 하고, 정복자가 너프 먹는 거 자체는 솔직히 불만은 없어. 다만 이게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 그거지. 아니 또 마이는 또 간접 너프를 당하니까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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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같은 거라. 근데 뭐 그까지는 어쩔 수가 없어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좀 대책을 좀 세워야 되는데, 사실 정복자가 너프를 먹어도 나는 쓸 거야. 일단 그건 확실해. 이렇게 정복자 솔직히 나는 일단 라인 마이를 하기도 하고, 정글 마이나 뭐 미드 마이는 뭐 칼날비를 들어도 되고, 뭐 솔직히 막말로 치속이나 직공을 들어도 돼. 근데 이게 탑마이 입장에서는 빡세지, 이 다른 룬을 든다는 게. 그래서 솔직히 top 다른 라인은 뭐 본인이 원하시, 원하는 거 뭐 직공 뭐 이런 거 아무거나 들어도 되는데 top은 안 된다 그거야. top은 무조건 정복자를 들어야 돼. 그리고 사실 이게 정복자가 어떻게 보면은 초반 구간은 살짝 진짜 거의 미미, 약간 미미하거든, 너프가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초반에 킬각이 안 나오는 거는 아니고 어차피 초반은 괜찮아. 그리고 막말로 까놓고 얘기해서 이게 정복자가 마이한테 있어서 초반, 초중반에 좀 효율이 나오는 거거든. 좀 시간 지나고 템들이, 템 좀 뜨고 나면은 그렇게 막 성가시진 않아, 솔직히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. 그래서 나는 잘 써먹을 것 같아, 너프 먹어도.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이제 고, 내가 염두에 두는 건 좀 그거야. 선열. 선열인데, 그 선열이 지금 이제 모든 피해별 팔 퍼센트로 바뀌잖아요.
팔 퍼센트로 바뀌니까, 그래서 지금 템트리를 생각한 게 몰락 구인수 선혈에 사 코어로 히다라를 가든지 아니면 펜덴을 올리든지 지금 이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마이가 선혈을 채용을 못했던 게, 이게 마이 입장에서 선혈을 가게 되면 마이가 솔직히 상대들 모여있는 데에서 뭐, 막 다대일로 싸우고 그러진 않잖아. 한타 들어가면은 자기가 먼저 접근을 해서 진짜 그렇게 하진 않잖아, 마이라는 챔프 특성상. 그래서 선혈을 쓰기가 좀 빡셌던 건데, 근데 이게 모든 피해 흡혈이 들어가 버리면은 이제 마이도 써먹을 수가 있지. 일단 흡혈이 되니까. 더군다나 지금 이번에 굼사 너프 먹으니까 일단은 선혈을 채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. 일단 기본적으로 체급이 늘어나니까 거기 선혈의 체력도 붙어있고, 그리고 이번에 그 선혈 사용 데미지도 올라가니까 확실히 선혈이 조금 채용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곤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너, 뭐, 룬 너프되고 개편되고 해도 그대로 할 것 같아요. 뭐 전복자도 들고 굼사도 들고 솔직히 그대로 난 할 것 같아. 살짝 좀, 아 근데 잘 모르겠어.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체감 못할 것 같아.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나는 그렇게 체감이 안 될 것 같아. 그냥 평소 내 하듯이 플레이 스타일을 생각하면 글쎄 이게 난, 난 똑같을 것 같아. 별로 그렇게 타격이 없을 것 같아, 내 입장에서. 어, 일단 템트리를 생각해놓으면 그래요. 일단 삼 코어로 지금 선혈을 생각하고 있어. 근데 이게 이제 몰락 구인수 선혈을 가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그거지. 이제 치명타템을 안 가니까 구인수가 어떻게 보면 환영타격용인 거야. 그러니까 구인수 자체로는 딜을 못 넣어. 그게 문제가 돼. 그래서 이 코어로 마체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게 또 마체를 가면은, 아, 이게 마체가 솔직히 지금 뭐 한때 원거리들이 일 코어로 마체 막 올리고 해가지고 좀 초반 부분, 초중반 부분 좀 너프를 먹었잖아요. 그래서 몰라, 지금 이거 나비 와서 나와봐야 할 것 같아. 일단은 제 개, 일단은 제 의견은, 제 생각은 그렇게 너프돼도 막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체감이 될 것 같진 않다, 탑마 입장에서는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일단 그 열정검도 올려는 봤는데, 아, 나 모르겠어. 나 열정검 그렇 별로 딜이 안 올라가더라고, 구인수에. 열정검은 잘 모르겠고요. 일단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렇게 저는 화가 안 나요. 옛날에 그 마이 너프 한다 했을 때는 그때 좀 화가 많이 났는데, 지금이 전복자를 너프시키고 굼사 너프시킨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화가 안 나요. 별로, 별로 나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, 솔직히 말하면. 예, 여러분들의 의견이 혹시나 궁금하셨을까봐 지금 제가 이렇게 제 의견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어, 그 저는 일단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렇게 걱정이 안 돼요, 저는. 자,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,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유바.